그러니까 썬팅인지 블랙박스인지 유리막인지 셋 중에 하나만 제대로 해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브릿지의 김 팀장입니다. 저는 지난 시간 20대 이상의 자동차를 교체했었던 경험이 있는 자동차를 아주 좋아하는 매니아면서 현재는 오토브릿지에서 장기렌트 리스 에이전트로 활동하고 있는 김 팀장입니다. 제가 이런 일들을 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를 워낙에 좋아하면서 자주 바꾸다 보니까 주변에서 지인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신차를 샀는데 어떻게 받아야, 서비스를 뭘 받아야 좀 잘 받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딜러 서비스 5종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딜러 서비스 5종이라고 하면은 흔히 썬팅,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PPF, 유리막 이렇게 있을 거예요. 다섯 가지가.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PPF, 유리막. 우산이라든가 자동차 로고가 적혀있는 우산이라든가, 좀 큰 거 받으신다 그러면 골프백 이런 거 받으시더라고요. 출고용품은 이렇게 이루어지죠. 첫 번째는 썬팅입니다. 썬팅. 자동차를 출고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자동차 윈도우 틴팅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지금 제 차도 윈도우 틴팅이 되어 있는데, 그 많은 브랜드의 많은 종류의 그리고 많은 농도의 많은 색깔의 <laughs> 제품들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크게는 세라믹 필름과 stoppered 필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거든요. 그러니까 세라믹 필름은 우리가 흔히 아는 약간 검정 빛깔이 도는 반사기가 없이 검정 빛깔이 도는 걸 세라믹 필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반사되는 듯한 느낌, 금속 성분이 들어가서 반사되는 듯한 느낌의 필름을 stoppered 필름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윈도우 틴팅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열차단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뜨거운 햇빛 아래 있을 때 얼마큼 덜 뜨겁냐, 열차단이 얼마큼 잘 되느냐, 첫 번째로 그런 것이 있을 거고, 두 번째로는 시인성, 얼마나 잘 보이느냐, 같은 밝기에서 같은 농도에서 어떤 필름이 더 좋은 시인성을 보여주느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 프라이버시 보호적인 측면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내구성, 얼마만큼 이게 오랫동안 유지가 되느냐, 성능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느냐, 이렇게 좀 뭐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흔히 얘기하는 딜러표 썬팅은 품질이 아주 좋은 제품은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품질이 아주 좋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틴팅 비용만 200만 원이 넘어요. 완전 A급 그 정말 높은 그레이드의 제품에 아주 전문가가 시공한 필름은 200만 원 훌쩍 넘습니다. 딜러가 200만 원짜리를 해줄 수는 없겠죠. 정말 눈탱이를 쳐가지고 뭐 1000만 원 남았다 그러면 해줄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라면 딜러가 200만 원짜리 해주기 힘들단 말이죠. 그러면 딜러가 해주는 필름은 그럼 얼마짜리냐? 10에서 20만 원 정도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10에서 20만 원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루마의 일반 그레이드, 3M의 일반 그레이드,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하는 건 뭐 레이노의 조금 하급, 그리고 글라스 틴트의 하급, 그 외에도 필름 종류 많지만 대략적으로 이 정도라고 하시면 돼, 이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딜러표 썬팅은 이제 그 정도 그레이드예요. 10에서 20만 원, 정말 좋은 필름 같은 경우에 한 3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굉장히 높은 그레이드의 썬팅도 저는 써봤어요. 글라스틴트의 슈어 X라든가 산타나라든가 이런 제품들, 200만 원 훌쩍 넘는 제품들인데, 그런 제품들을 이제 시공을 해봤기 때문에 썬팅이 얼마만큼 중요하고 얼마만큼 썬팅, 좋은 필름을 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고 얼마나 시인성이 좋은지에 대해서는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인 문제가 있죠. 현실적인 문제, 누구나 다 200만 원 넘는 썬팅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현실적인 문제가 이제 딜러표 썬팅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그거예요. 돈을 깎지 마시고 필름을 좀 좋은 걸로 해주십시오. 또는 내가 10만 원 정도나 20만 원 정도 더 부담을 할 테니 필름을 좋은 걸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필름이 이제 좋은 거는 어떤 거냐, 글라스틴트 제품으로 했을 때는 펜더, 로데, 선셋 이렇게가 좀 많이 하시는 필름인데, 펜더가 가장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로데 선셋이 있어요. 로데는 세라믹 필름, 선셋은 스타포트 필름입니다. 돈을 조금 더 주시더라도 10만원, 20만원 더 주시더라도 글라스틴트 선셋이나 로데 정도 급으로 하시면은 정말 후회가 없습니다. 열 차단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시인성도 좋고 내구성도 10년 이상 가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나는 돈이 없다, 출고 필름으로 하겠다 그러면은 글라스틴트의 펜더로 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글라스틴트 펜더는 글라스틴트에서 나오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아래 등급의 제품이지만 그래도 내구성이 좋아요. 그리고 열 차단도 어느 정도 되고 시인성도 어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난 돈이 없어서 더 쓰기 싫다 그러면 글라스틴트의 펜더 제품으로, 그 다음에 돈을 조금 드린다 그러면 로데나 선셋 제품으로 해주시면 후회가 없습니다. 썬팅 얘기가 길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은 다른 5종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이 썬팅만 제대로 하셔도 굉장히 남는 장사예요. 왜냐하면 같은 제품, 같은 그레이드의 같은 제품을 같은 시공자가 시공을 하더라도 일반인이 가면 거의 2배 가격이에요. 딜러님들이 가는 가격과 일반인들, 소비자가 가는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썬팅만큼은 딜러님을 통해서 하시되 좀 제대로 된 제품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가 있죠. 블랙박스 이제 요즘 수입차 같은 경우는 블랙박스가 달아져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블랙박스를 달다가 배터리라든가 이런 데 이슈가 있었어요, 과거에. 그래서 순정형이라 그래서 BMW나 벤츠나 자기네 마크를 달고 나오는 그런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는 사실은 이제 딜러들의 딜러 서비스 5종 안에 이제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들어가는 경우가 더 많죠. 특히나 국산 차량 같은 경우에 캠을 별도로 옵션을 넣지 않으면 블랙박스가 필요하니까요. 블랙박스는 유명한 게 아이나비 제품이 좀 유명하죠. 저는 이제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블랙박스는 블랙박스다. 그러니까 뭐냐면 비상시에 쓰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평소에는 내가 블랙박스를 볼 일이 없어요. 평소에는 비상시 뭐 사고가 났다거나 뭐 어떤 도난이 일어났을 때, 그럴 때 이제 꺼내서 영상을 들춰보는 이런 식인데, 아이나비 제품으로 하면 당연히 좋습니다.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나비 뭐 서비스도 좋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내구성이라든가 어떤 신뢰도에 있어서도 좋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아이나비 제품이 조금 비싸요. 그러니까 요거는 타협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썬팅이냐 블랙박스냐 했을 때 저는 썬팅 쪽이거든요. 그런데 썬팅이냐 블랙박스냐 했을 때 나는 블랙박스 쪽이다. 그러면은 썬팅을 조금 뭐 저가형으로 하시고 블랙박스에 조금 돈을 투자하시던가, 뭐 여유가 있으면 두 개 다 할인 받기보다는 두 개 다 제대로 된 제품으로 하시는 방법도 있겠죠. 블랙박스에다가 추천드리지 않는 거는 블랙박스에 너무 의지를 하셔서 외장형 배터리도 넣으시고 항시전원도 넣으시고 3채널로 가시고 막 이렇게 조금 오버해서 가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일반적인 사람들인 경우에는 2채널에 상시전원까지는 필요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이패스는요, 하이패스는 사실 뭐 브랜드랄 게 없습니다. 제가 써본 하이패스 중에서 가장 좋았던 거는 35,000원짜리 A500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 들어보시면 이 앞쪽에 지금 블랙박스가, 아니, 하이패스가 달려 있는데, 이렇게 앞쪽에 있는 위에다 다는 방식이 아니고 주파수 방식이에요. 주파수 방식으로 글로브박스에 딱 넣어놓으면 되는, 작동을 하는 그런 A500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거 정도면 충분합니다. 주파수 방식으로 글로브박스 안에 넣어놓는 방식이면 일단 전원 연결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신경 쓸 일이 없어요. 에러율도 굉장히 낮고요. 얘는 좀 에러율이 높아요. 하이패스 그렇게 하시면 되고, PPF는 생활보호 PPF라 그래서 도어 엣지라든가 그 다음에 손잡이 요런 데 이제 들어가는 그런 PPF가 있는데 비싸지 않아요. 생활보호 패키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해주신다 그러면 받으면 되고, 안 해주신다 그러면 할 수 없죠 정도로 저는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 생활보호 PPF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 되게 또 누래집니다. 또 어차피 그것도 다시 재시공을 하고 재시공을 하고 해야 돼요. 1, 2년만 지나도 색깔이 누래지거든요. 긁히게 되면 또 보기도 싫어요. 그건 해주신다 그러면 받고, 안 해준다 그러면 저는 안 받아도 된다는 주의인데, 헤드라이트 같은 거를 막 PPF로 씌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씌워 놓으면은 헤드라이트를 보호할 수 있죠. 헤드라이트가 뭐 요즘엔 한 짝당 100만 원이 넘기 때문에 보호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저는 괜찮다라고 보는데, 굳이 굳이 막 신경 써서 할 정도는 아니지 않나. 저는 차를 20대 이상 교체를 하면서 헤드라이트 PPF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헤드라이트가 뭐 색깔이 변한다거나 뭐 돌이 튀어서 깨진다거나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물론 저의 경우에요. 저의 경우를 일반화 시킬 수는 없는데 생각보다 그런 일들이 많지 않다. 그래서 정말 꼼꼼한 성격이고 막 그런 좀 까다로운 성격이다 나는 그러면은 돈을 좀 들이셔서 PPF를 하시되, 이거는 딜러한테 요구하시기보다는 딜러한테 추가금을 주셔야 됩니다. 헤드라이트 PPF 같은 경우에는 딜러가 그냥 부담하기에는 좀 비용이 비싸요. 그러니까 요거는 추가금을 주시고, 딜러한테 추가금을 주시고 하시는 편이 좋다. 내가 또 개인적으로 가서 하시게 되면 또 딜러 가격 대비 한 2배 정도 주시고 하셔야 된다. 딜러표 유리막이 있는데 유리막 시공이 생각보다 비싸요. 왜냐면 정말 제대로 된 유리막 같은 경우는 전문가가 시공을 해야 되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몇 번에 의해서 몇 번을 이렇게 덧바르는 방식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하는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100만 원 정도는 들이셔야 유리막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성능이 있지, 그 밑으로는 제가 봤을 때 좀 힘들다고 보거든요. 그냥 이렇게 유리막을 했다 그러면은 좀 한번 차에 이렇게 코팅 정도 해주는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딱 받았을 때 차가 깨끗한 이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그런 느낌인 거지 여기에 너무 큰 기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유리막은 그렇고, 만약에 내가 진짜 유리막을 해야 된다, 이거 역시도 딜러한테 요청을 해야 됩니다. 딜러한테 요청을 해서 내가 추가금 얼마 더 줄 테니 제대로 된 걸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유리막 같은 경우도 그냥 딜러표에서 끝난다면은 그거는 그냥 한번 왁스로 코팅하는 거 정도? 요 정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렇게 내구성이 좋은 유리막 코팅이 딜러가 해주기는 힘듭니다, 현실적으로. 자, 출고용품에 대한 건데, 출고용품의 이제 첫 번째는 우산이죠. <laughs> 우산, 장우산, 골프 우산이라고 불리는 긴 장우산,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박혀있는 또는 BMW라고 박혀있는 장우산일 거고, 정품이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그냥 중국에서 만들고 여기 딜러십에서 마크를 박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품은 아니고 딜러사에서 만든, 짝퉁이라고 보기도 힘들죠. 왜냐면 딜러사에서 만든 거니까. 장우산 같은 경우에는 뭐 2개 정도 있으면 편하더라고요. 하나 집에 갖다 놓고 하나 차에 있고. 그리고 뭐 실제로 그 장우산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10,000원 언더로 알고 있고. 그러니까 뭐 장우산을 막 10개, 20개 넣어준다 그래서 막 그게 되게 큰 메리트는 아니라는 거. 장우산 이외에는 뭐 출고용품이라고 하면 쿠션 정도? 그러니까 담요로 돼 있는 쿠션 있죠. 접으면 쿠션이 됐다가 피면 담요가 되는 이런 거는 이제 차에 한두 개 정도 있으면 추울 때 쓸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그 외에는 뭐 키링 같은 경우는 너무 퀄리티가 떨어져서 솔직히 추천드리지 않고요. 뭐 제대로 된 거 하나 사셔라. 또는 뭐 키링 그냥 뭐 얼마 안 하는 거니까 뭐 한두 개 정도 주면 뭐 받는다. 이 정도 선에서 끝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카드 지갑 이런 것도 정품인 경우에는 괜찮은데 퀄리티가, 정품이 아닌 경우에는 뭐 조금 가지고 다니시기에는 조금 <laughs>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출고용품에 너무 그렇게 막 애쓰실 필요 없고요. 본인이 원하는 출고용품, 뭐 우산 2개, 쿠션 2개 주세요, 뭐 이렇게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그 정도에서 출고용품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약을 하자면 본인이 5종 세트 중에서 중요한 거를 일단 가장 중요한 걸 정하셔라. 그러니까 썬팅인지 블랙박스인지 유리막인지 셋 중에 하나만 제대로 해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 하이패스라든가 이런 거 얼마 안 하는 거다. PPF 같은 경우는 생활보호 PPF 정도라면 이제 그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그래서 썬팅, 블랙박스, 유리막 코팅 중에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좀 제대로 하고, 딜러가 요구를 하면, 추가금을 요구를 하면 그건 아까운 돈 아니니까 추가금을 주시고 제대로 된 걸로 하셔라. 그 다음에 딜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어차피 한정적입니다. 본인의 마진 안에서 해주는 거고, 다만 이제 딜러가 했을 때 일명 업자가라 그러죠. 개인 소비자가 직접 가서 하는 것보다는 업자 가격이 좀 가격이 저렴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차 출고랑 관련돼서 장기렌트, 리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더보기란에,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상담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